현재 쌍전설 단검의 길을 걷고 계시고, 네, 일단 운세보기 고양이단부터 까볼게요. 영웅이 잘 안 나와요 이번엔. 오! 전설 벌써 나왔어. 우리가 원하는 건 영웅 아니 전설 지폰 만나네. 친구님 5000 다이아 payback 일단 들어갔고요. 걱정하지마. 이제 11,000 다이아치만 뽑아내볼게. 뭔가 합성해서 잘 나와야 될 것 같은 이 기분. 네, 몇 개인지 대충만 봐볼게요. 12개 정도 합성해서 8개 나와야 돼. 8개를 뽑아야 되는데 이번에 최소 2개 나와야 돼요. 첫 번째 3, 2, 1. 2개만! 1개. 그렇지. 이번에 3개 나오면 2개 2개 평균. 평균 2개씩만 나와도 네, 8개는 확보했습니다. 이 중에서 1개 정도는 욕심내도 되지? 오! 방금 일단 빵꾸 하나 들어갔어요. 루프 빵꾸, 아니 쿠프. 친구님, 방어력, 컬렉, triple 확률 일단은 여기서 5000 다이아 이상씩 갑니다. reduction까지. 이거 나오기 어려운 거야. 체인소드, 엑조디아 4개 다 모였고요. 이거 4개 다 모으기 어려워. 네, 클래스 개수 한번 세볼게요. 한 20개 정도 나왔을 것 같아. 1개, 2개, 3개, 4개, 5. 빵꾸! triple 확률 1%, 방어력 플러스 2, 무기 데미지 내성 2%, 막기관통 2%, reduction 플러스 2. 아직 더 남았어는 아니고 여기까지 가져갑니다. 친구님 spec up 장난 아니야. 아까의 친구님이 아니야. 적들 싹 다 덤벼. 방금 그렇게 말하면서 몇 개인지는 까먹었지롱? 그냥 일단 누를게요. 일단은 20개, 22개 나왔습니다. 23개인가 나온 것 같아. 다음 이 기세를 타고 아가시온까지 다시 마스터로. 네, 친구님 아나킴 전설 빵꾸를 가져갑니다. 미쳤고요. 전설 2개! 아나킴 2개! 이게 바로 BJ 남의 손. 네, 한 개로 만족 못해. 우리는 2개 줘. 이게 맞잖아. 네, 아따를 찾아오신 친구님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게 바로 BJ 남의 손 아따맨 맛집에 잘 찾아왔어요. 아나킴 2개 쌍둥이를 가져갑니다. 아따 목 아픈데 소리 질러버렸네. 빵꾸 2개는 하나는 중복으로. 아직 배고파. 더 줘 그냥. 첫 번째 11회 합성 2개 좋고, 그래도 2개씩 꼬박꼬박 나와주네.
한 개였어? 우선 아가시온 몇 개 나왔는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11, 12, 13, 14개, 15, 16, 17, 18 더 줘 그냥. 20, 22개. 네, 이거 하나에 20개라고 보면 돼요. 총 62개 뽑았습니다. 일단 이거 빵꾸로 하나 넣어놔야겠지? 일단 빵꾸로 넣어둘게요. 친구님 컬렉션 올라가 배트광 메고 리니지2의 우주 최초 생뽑 쌍신화 쌍둥이로 갑니다. 컬렉션 명중 플러스 2, PVP 데미지 reduction 플러스 2, 무기 데미지 내성 4%, 무기 막기 3%, PVP 추가 데미지 3까지 가져갑니다. 아까의 친구님이 아니시고요. 어깨 당당히 펴도 돼. 분위기 이어서 바로 아가시온 합성 갈게요. 바로 그냥 다담어. 한 그릇에 그냥 다담어. 기회는 5번. 어제도 친구님 거 대리 안타라스 신화 뽑았습니다. 오늘도 한번 사고 한번 칠게요. NC님들 아따 뽑아도 되잖아. 왼쪽부터. 다음. 아직 쫄지마. 지금 쫄 때 아니야. 3, 2, 1 가보 자잇. 네, 벌써 전설인형 한 개 더. 전설인형 3개째를 가져갑니다. 친구님. 오늘 배트 꽝매. 너도 나와봐. 너도 세상 밖으로 나와. 아직 배고파. 한 개 더 줘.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가보 자잇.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the things I could be. I just wish
아직 우린 배고파. NC야 하나 더 줄 수 있잖아. 너무 욕심이야?
I had seen. I feel this pain,
마지막 알까기 3, 2, 1. 네, 이렇게 해서 전설 4개째를 가져갑니다. 이번에는 티미니의 쌍둥이, 아나킴 쌍둥이 싫어. 티미니의 쌍둥이? 어서와라 쌍둥이 티미니엘. 네, 친구님들, 지금 맡겨주신 친구님이 너무 안돼서 간절하게 아따에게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현재 5전설, 전설지폰 1개, 영웅빵꾸 1개, 그리고 전설인형 4개째. 우리 전설인형 5개 갖고 싶어. 몰빵 아직 남았어. 엔시야 딱 기다려. 오늘 벽돌 부실게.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이것도 나올지도 몰라. 바로 갈게요. 3, 2, 1, 가보 자잇! 세상 밖으로 5개째를 가져갑니다. 친구님들 풀 패키지로 내 전설 아가시온 5개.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현재 전설 5개 있고 빵꾸 하나 넣어드렸고요. 아직 클래스 남았다. 클래스도 한 바구니에 모든 걸 담을게요. 바로 갑니다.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왼쪽부터 너 배우라지. 소녀스럽게 세상 밖으로 나와. 소녀스럽게 말을 해. 까비? 우리 아직 배고파. 너 리오넬 메시 맞지? 리오넬 메시! 한 개만 더! 6전설 가자. 6전설 뽑게 해줘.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the things
3, 2, 1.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아니 잠깐만, 클래스에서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잖아. 아직 두 발 남았다. 지팡이. 지팡이 두 개 중에 하나 숨어있지. 왼쪽 너야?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너 전설이지?
Watch me turn this life you can never own.
너 확정권이지? 야, 이거 피바다 보겠는데?
I feel this pain, you
엔시야, 피바다는 싫어. 한 개는 껴주는 거 맞지? 가운데 거. 너가 전설길 바래.
already know.
아직 배고프다. 내놔라.
Let my money show. I've got
3, 2, 1. 야, 이번 거 피바다야. 재물 오히려 좋아요. 일단은 여기서 다시 우리에게 몰빵이 남아있어. 여기서 일단 없이 해야겠는데? stone 없이 한번 하고, 네, 그 다음에 stone 몰빵이 날 것 같아. 너 나오냐 마냐? 결국 여기까지 왔구나. 친구님들 괜찮아. 오늘 6전설 가질 수 있어요.
Yeah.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확률 46%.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주사위는 굴려줬고. 창. 너 누구야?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안 쫄고 올릴게요. 3, 2, 1 가보. 자잇. 7전설을 향해 7전설을 가져갑니다. 이번 패키지 하나로 전설을 7개. 네, 7전설이면 이미 끝났어 게임. NC 벽돌 부셨고요. 친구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친구님들 지금 우리가 일단은 어떻게 된 건지 정산 한번 해야 돼. 아가시온 전설 5개, 클래스 1개, 영웅 빵꾸 컬렉 1개. 우리가 넘어야 할 것은 히말라야 산맥. 이제부터는 아주 춥고 무섭습니다. 친구님들 정상 찍으려면 잘못하면 꼬꾸라져. 하지만 오늘 정상 한번 찍어볼게요. 첫 번째 신화도전. 오늘 신화도전 총 5번 갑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하나가 된 아이나사드 신화업. 바로 갈게요. 첫 번째 신화도전. 3, 2, 1 가보. 자잇. 하나가 된 아이나사드. 이번 실패는 네, 신화 아가시온을 가기 위한 밑발판. 바로 아가시온 갑니다. 좌절할 시간이 없어. 첫 번째 NC야 제발 제발. 첫 번째 도전. 확률은 10%. 3, 2, 1 나와라 안타라스. 그렇지, 아라스 발라카스. 친구님 이렇게 해서 드디어 쌍전설을 벗어나서 발라카스를 가져갑니다. 어제 신화 인형 한번 뽑아드렸고 오늘도 친구님 거 신화 아가시온 성공. 이번에 나온 건 네, 아따가 뽑은 게 아니야. 지금 보고 계시는 500분의 친구님들 덕분에 나왔습니다. 맡겨주신 본주님, 이번 건 아따가 뽑은 게 아니야. 우리 모든 친구님들이 같이 응원해줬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벨트 꽉 매십시오. 쌍전설의 용사여, 쌍전설의 단검이여. 그동안 눈물을 얼마나 흘리셨습니까? 하지만 오늘 아가시온 교체 갑니다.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발라카스부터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스킬 블록 5% 명중 플러스 5, 광역 데미지 내성 3%, 모든 데미지 3, 리덕션 무시 3까지 가져갑니다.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so you was wrong.
아까의 친구님이 아니야. 티미부터 융합에 갈게요. 첫 번째 융합. 발라야, 너 날아올라. 33% 날아올라 발라카스. 한 번은 실패해도 돼. 어차피 팀이 두 개야. 너 여기서 날아올라면 끝장난다. NC한테 뼈를 박을게요. 뼈를 묻을게요. 날아올라 발라카스. 친구님, 여기서 근데 너무 완벽하면 우리 욕먹을 수가 있어. 여기서 너무 완벽하잖아? NC한테 계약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잠깐 기다려. 우리 일단은 신화 나왔잖아? 인간적인 모습을 어느 정도는 보여야 돼요. 그게 맞아. 친구님, 일단은 맛있잖아. 만나네. <laughs> 일단은 바로 티미니엘. 이거는 성공할게요. 이건 성공해야 된다. 아따야. 마지막 도전. 날아올라 발라카스. 아, 이거 세 번 다 실패. 이거 진짜 안 될 때는 오지게 안 되는구나. 네, 친구님, 일단은 아따가 10% 이거 지금 서비스로 넣어놨습니다. 어찌 됐던 신화 발라카스를 뽑았고요. 이렇게까지 융합을 실패해도 행복했던 방은 없었다. 행복했던 BJ는 없었다. 만나네.